네, 안녕하세요. 어, 어제 이어서 세팅 좀 더 하면서 어쨌든 요렇게 저렇게 뭐 진행하는 거 한번 공유하고 싶습니다. 어저께 진행했던 거 to-do list 중에서 첫 번째 마이크 음량 어저께 요렇게 했었었는데 여전히 좀 작다는 피드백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어, 두 번째 시도 어, 마이크는 십오 디비로 뭐 이거는 디비로 하는 게 낫겠더라고요. 하고 오디오 믹서를 두 번째 시도에서 마이너스 십오 디비로 세팅을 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한번 해보고 일단 아까 제가 좀 들어봤을 때는 이게 조금 음, 나은 것 같은데 한번 해보고 피드백 받아보고 또 뭐 이렇게 맞춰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잠깐 보셨을 텐데 intro와 outro를 일단은 한번 만들어 봤고요. 언제 어떻게 했냐면은 어, 어저께 이제 지피티를 이용을 해서 이런 ideation을 받아봤었고 이게 어떠, 어느 정도 의미가 있게끔 진행이 된 것 같아서 챗지피티를 통해서 어, ideation 프롬프트를 생성한 다음 수정해서 제미나이에서 비오를 통해서 제작을 해보았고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지금 인트로는 음악이 마지막에 잘려요. 그래서 어쨌든 다시 생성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뭐 현재 비오 같은 경우에 하루에 세 번 정도 생성을 하면은 이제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뭐 며칠 걸려가지고 한번 조금씩 해보도록 할 예정이고요. 이제 outro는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outro는 마지막에 글자가 뭔가 깨진 글자가 나왔어요. 원래는 Have a nice day를 <laughs> 썼었는데 예, 뭐 만들어 놓고 보니까 알 수 없는 글자가 되었네요. 그래서 요거는 시행착오를 좀 해보던가 아니면 나중에 뭐 제가 글자는 없는 상태에서 마지막에 추가를 하던가 뭐 그런 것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추-, 오늘 뭐 좀 짧, 어차피 지금 인트로와 outro, 그 다음에 배경음악 이런 부분 확인하려고 들어와, 뭐 잠깐 뭐 시작을 해본 거라서 일단 그리고 화면 구성 디테일을 조금 손을 봐야 되는데, 이제 이 상태에서 그 메인 화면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창을 좀 늘렸고요. 어, 사백, 이백이십오가 빠지니까 십오가 빠지니까 그러니까 말하자면 일육공, 아이고 계산기, 어, 일사사공에서 이이오를 빼면 일이일오의 크기를 지금 메인 화면을 띄웠고요. 그래서 말하자면 지금 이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까지가 그 예, 오비에스 상에서는 이제 이일육공 곱하기 일이일오 정도의 사이즈가 되었고, 뭐 실제로 지금 출력은 일구이공 일공팔공입니다만 어쨌든 캔버스 자체는 이오육공 일사사공이기 때문에 이렇게 맞췄고, 그래서 오른쪽, 그러니까 이 화면의 오른쪽 부분에, 어, 사백 픽셀에 천사백사십, 그리고, 어, 아래쪽에는 이일육공 곱하기 이백이십오의 그 남는 공간이 생-, 있어요. 이 부분을 필러라고 뭐 표현을 한다면 뭔가 뭐 현재는 그냥 색깔로 좀 덮었고요. 이 부분을 그림을 넣거나 아니면 아예 영상을 만들거나 해서 좀 꾸며보든지 하고, 뭐 실제로 나중에 채팅을 하시는 분이 생긴다라면은 그 부분에 뭐 채팅을 띄운다거나 뭔가 좀 다른 생각들을, 다른 부분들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될 예정입니다. 이 부분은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어, 지금 오늘 그러면 조금 더 하려고 하는 거는, 어, 이 outro 세팅 외에 그 인트로 부분에서 이전에 initialization, initializing이라고 표현되는 어떻게 보면 좀 멈춰있는 그 영상 하나만 더 만들어 보고, 어, 오늘은 뭐 거의, 거기까지 아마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세팅은 뭐 이 상태에서 필러 부분만 조금 더 손을 보는 정도로 하면 음, 뭐 당장 하여튼 굴러가는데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 너무 세팅만 하는 것도 원래 계획이 아니었, 뭐 생각한 바가 아니기 때문에, 어, 하여튼 조금 더, 아, 이런 것을 하는 거구나, 라-, 이런 것을 앞으로 하려고 하는구나 라는 걸 좀 보여드릴 수 있는 아이템을, 어, 빨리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후로 제가 아까 뭐 하다 보니까 인트로 들어가기 전에 대기 상태일 때 계속해서 보여줄 정지 그림이나 루프 형상에 대해서 아이디어를 내줘 라고 했, 뭐 해봤을 때 또 이렇게 여러 가지로 좋은 얘기, 말과 함께 뭐 진행을 해주었고요. 그래서 여기서 저는 뭐 여섯 가지나 이렇게 만들어줬는데 첫 번째 뭐 이런 정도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한번 챗지피티에서 한번 생성을 좀 해보려고요. 이게 지금 제미나이에서 만들면 좋겠는데 아까 낮에 제미나이 통해서 이 이미지를 좀 첫 번째 컨셉의 이미지를 만들어 달라고 했더니 뭐 하여튼 제미나이가 종종 이미지를 생성하면 어, 이미지를 안 보여주고 뭐 다시 보여달라고 해도 뭐 오류가 납니다 라고 표현되고 뭐 그렇게 끝나는 경우들이 좀 있어서 지금 예, 뭐 일단 한번 챗지피티로 만들어보고 오늘은 세팅 한번 해보는 걸로 해보려고요. 뭐 나중에 어차피 지금 내일 좀 늦은 시간 이후에나 영상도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뭐 그런 부분이 있어서 뭐 제미나이는 차차 좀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컨셉으로 이미지를 생성해줘. 크기를 어, 만들 수 있는 크기 중 가장 해주고 화면 비율은 십육 대 구로 해줘 정도로 뭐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고 결과물을 보고 한번 생각해 보면 될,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요거 만드는 중간에 뭐 잠깐 좀 하고 싶은 얘기, 생각난 얘기를 좀 공유를 드리자면, 음, 하여튼 지금 요게 제가 POC 공공공이라는 좀 애매한, 어떻게 보면은 약간 그 프로그래밍 많이 하시던 분들의 스타일대로 뭐 만들어버린 그런 제목으로 지금 올라가 있을 텐데요. 어, 빨리 공공일이나 공공이를, 아, 그러니까 I, I, I mean이라고 할 뻔했네요. 그러니까 제 뜻은 지금 공일로 돼 있고 세팅으로 돼 있고, 아니, POC 공일로 돼 있고 세팅으로 돼 있고 공공일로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뭐 이게 사실 뭐 세 자리까지 갈 일은 없긴 한데 뭐 어떻게 보면 습관대로 지금 세 자리를 붙였고요. 그리고 이제 공일에 대해서는 아마도 지금 음, 버추얼 캐릭터 부분에 대해서 좀 진행되는, 뭐 그것도 POC 공일이지만 뭐 추가적으로 뒤에 공공일, 공공이 이런 게 붙을 거고요. 그리고 공이가 아마도 <clears throat> 어제 뭐 잠깐 언급했었던 예, companion 부분에 대한 컨셉을, 컨셉부터 좀 어, 간단하게 한번 공유도 하고 그런 정도의 시간을 빨리 갖고, 그리고 이제 하나씩 좀 진행을 하, 해보려고 해요. 그래야 아, 이런 것들 앞으로 하려고 하는 거구나 라는 좀 느낌이 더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요. 네, 이미지가 우선 네, 오른쪽까지 생성이 됐네요. 이게 십육 대 구가 왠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오늘 이오일공 일삼, 네, 요거를 한번 어, 아이고, 확인을 하고 파일을 옮긴 다음에 한번 첫 번째 씬에 올려볼게요. 비디오 소스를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아, 미-, 미디어로 건-, 가면 이게 또 영상만 뜨네요. 배-, 배경 이미지를 생각 중인데 비디오 파일과 오, 오디오 파일로 가네. 아, 잠시만요. 하여튼 이런 좀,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런 뭐 여러 가지 시행착오들을 좀 보여드리려는 게 제 생각인데, 비디오 소스 이미지, 아, 이미지가 따로 있는데 제가 동영상을 선택해가지고 그게 안 떴었네요. 요거를 보여드려도 괜찮겠네요. 이미지 파일을 네, 선택을 하고 화면 크기를 역시 십육 대 구가 아니네요. 지금 가운데다가 두고, 음, 네, 제가 어떻게든 저거 십육 대 구로 만든 다음에 한번 다시 한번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로 좀 있다가 인트로를 보여드리고 메인으로 넘어가는 식이 될 것 같고요. 예. 십육 대 구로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배신감을 좀 느끼고 있네요. 예, 뭐 이렇게 한번 좀 더 꾸며보고, 그리고 뭐 피드백도 받아보고, 그래서 혹시 관심 있으시거나, 어, 예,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거, 어, 뭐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뭐 따로 뭐 어떻게든 저한테 열-, 뭐 메일로 주시거나, 아니면은 저 좀 채널에 보시면 X를 일단 만들어 놓은 부분이 있어서 뭐 그걸 활용해서 좀 컨택해 주셔서 피드백 주시면 음, 매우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outro 보여드리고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